자, 그럼 이제 이번 시간에는 자, 앞서 강좌에 이어서 자, 이제 두 번째 시간, 자, 우리가 이쪽 부분, 그쵸? 요 팝업 배너창 HTML 코드 작업만 해놨는데, 자, 이 부분에 자, 우리 CSS 작업을 해서 자, 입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지금 여기까지 돼 있고요. 자, 여기서 자, 이쪽에다가 이 div에 뭐 이제 클래스 이름이나 이런 게 없네요. 클래스 이름을 뭘로 할까요? 본문이라고 할까요? 뭐 body라고 할까요? 네. 자, 이제 본문에 해당되는, 그쵸? 공지사항 글 해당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close 버튼, 오늘 하루 창 닫기, 자, 이런 것도 좀 만들어 줘야겠네요. 예를 들면은, 자, 요것도 이제 클래스가 좀 필요하겠고요. 클래스 뭐 나중에 달까요? 네. 자, close 해주시고, 자, 이거 여기는 뭐 이제 오늘 하루 창 닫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해놓을까요? 네. 클래스도 뭐 지금 만들죠. 자, 클래스는 이제 버튼이니까 버튼, 뭐 close, 자, 이렇게 하고요. 자, 요거는 클래스 이름을, 자, 이것도 이제 버튼에 이제 해당하는 거니까 버튼 감추는 거니까 conceal, 자, window, 뭐 today, 자, 이렇게 할까요? 자, conceal 뭔가 이제 감추는 거죠. 창을, 자, 오늘 하루만 감춘다 해서 이제 이렇게 이제 해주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팝업, 요 이제 윈도우 창, 팝업 창 관련해서는 네, 요렇게, 자, 됐죠? 네, 요렇게 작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새로 고침을 해보시면은, 자, 뭐 별거 없어요. <laughs> 그죠? 요거 이제, 예, 더 이제 추가한 거밖에 없고, 자, 어찌됐건 이제 요렇게 돼 있는데 이게 참 뭐 별 볼 일 없죠. 근데 여기다 이제 CSS를 입히면은 우리 처음에 이제 미리 보기 본 것과 같은 그렇게 이제 이쁜 그런 어떤 팝업 배너 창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CSS가 참 뭐 마법과도 같죠. <laughs> 네. 그래서 하면 할수록 참 이제 어려운 게 이런 어떤 CSS 어떤 이제 코딩 작업이 아닐까. 저도 그렇게 해서 많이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자, 이제 요거를 이제 CSS 자, 입혀 보도록 하죠. 자, 그럼 이제 HTML 파일로 좀 와서요. 자, 이제 div 박스, 요 가운데 있는 div 박스는 신경 쓰지 마시고, 자, 이제 바깥쪽에 있는 게 요렇게 있는 거고, 그쵸? 그거 div 박스 이름이 팝업이에요. 팝업 클래스명이. 그 다음에 안쪽에 이렇게 요 div 박스가 또 이렇게 있는 거죠.
요게 이제 그 실질적인 그 공지사항 배너 창이 그 뜨는 그 이제 배너 div 박스가 되는 거죠. 클래스명이 이제 배너예요. 그래서 이제 팝업이 있고 배너가 있는 거예요. 팝업이 요 이제 바깥쪽, 그쵸? 그리고 배너가 안쪽 div 박스가 되는 건데, 자, 이렇게 이제 두 개가 있는데 사실 그 그냥 배너창 하나 이렇게 띄울 거면은 그 이렇게 div 박스 이제 하나만 있으면 되죠. 근데 이렇게 이제 두 개 만든 이유는 뭐예요? 이렇게 바깥쪽 그 박스 하나 만들어 놓고 또 안쪽에도 이렇게 이제 박스 하나 또 만들어 놓고, 그쵸? 이렇게 만든 이유는 뭐예요? 네, 우리 처음에 이제 미리 보기 그 봤을 때 이제 기억이 나죠? 그 이 전체를, 그죠? 전체를, 요거 전체를 요렇게 그 브라우저 전체를 이렇게 이제 꽉 채우는, 요게 이제 전부 이제 그 약간 이제 연한 검정색으로 꽉 채우고 있는 거고, 그 안쪽에 요렇게 그 이제 공지사항 글이 들어있는 배너창이 가운데 이제 띄워져 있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각각의 용도 역할을 하는 거죠. 요 바깥쪽, 네, 전체 브라우저 전체를 꽉 채우는 그게 이제 얘가 되는 거고, 그죠? 요 div 박스가 되는 거고, 요 안쪽에 요 실질적인 요 배너창, 자, 얘, 요 공지사항 글이 뜨는 요 배너창이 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두 가지 역할을 하는 건데, 이때 약간의 그 CSS 관련된 좀 기법이 좀 하나 여기 이제 들어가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아까처럼 처음에 이제 우리 그 이 미리 보기 했을 때처럼 이 바깥쪽이 좀 이제 연하게 처리를 하면서 요 가운데 요렇게 좀 그 두각이 돼서, 그죠? 요 배너 창이 좀 돋보이게끔, 그죠? 이렇게 이제 보이게끔 이제 처리를 하려면은 기본적으로 이 뒤쪽 그 박스 위에 요 안쪽에 있는 div 박스가 이렇게 띄워져 있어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효과를 좀 그 보기 위해서 약간의 어떤 CSS 기법이, 어떤 가상 요소 기법이 들어가는데, 이 가상 요소, 뭐 가상 클래스 또는 가상 요소, 가상 element, 가상 클래스, 가상 요소, 이거가 상당히 아는 사람들은 뭐 이렇게 이제 알겠지만, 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CSS가 약하신 분들은 상당히 헷갈려하는, 네, 그런 어떤 부분 중에 하나예요. CSS에서 어려워하는 것이 이제 몇 개가 있어요. 뭐 대표적인 게 뭐 포지션, 그죠? <laughs> 굉장히 이제 처음 공부할 때 이제 어려워하는 분야 중에 하나고, 그 다음에 가상 클래스, 가상 요소, 자, 이런 것들도 사용하는 게 그 다음으로 상당히 많이들 이제 어려워하고 헷갈리는 파트 중에 하나죠. 그래서 어찌됐건 여기서 이제 우리 좀 이제 가상 요소, 가상 클래스 이런 것들 좀 이제 사용하려고 합니다.
자, 우선은 이제 말만 들어서는 지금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죠. <laughs> 네, 가상 클래스, 가상 요소, 그게 뭐지? 하면서 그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자, 우선은 이제 바깥쪽 이제 하나하나씩 이제 하면서 살펴볼 거예요. 자, 우선 이제 바깥쪽 그 박스가 이제 팝업 박스가 되는 거고, 그 안쪽에 있는 게 뭐예요? 팝업. 자, 안쪽에 있는 게 배너가 되는 거죠. 이렇게 지금 두 개 있는 거예요. 그죠? 여기다가 각각에다가 자, border를 뭐 한 10픽셀 정도 줘 볼게요. 자, 복사해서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줘보고, 각각의 이제 좀 색깔을, 자, 얘는 이제 그냥 뭐 얘는 그냥 뭐 색깔 없이 주고, 안쪽에 있는 걸 레드 주도록 하죠. 자, 저장을 하시고, 자, 그럼 이제 새로 고침을 자 해보시면은 지금 이제 그 안쪽, 그쵸? 요게 이제 그 빨간색 테두리로 되어 있는 박스가 요게 이제 안쪽에 있는 그 박스가 되는 거고, 그죠? 클래스명은 뭐예요? 요게 배너예요, 배너, 그죠? 요거에 대한, 그죠? 요 안쪽, 요 빨간색 테두리, 요게 이제 클래스명이 이제 배너가 되는 거고, 요 바깥쪽, 그죠? 요 검정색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박스가 클래스명이 뭐예요? 그죠? 팝업. 그 헷갈리시면 안 돼요. 다시. 자, 안쪽, 바깥쪽에 있는 게 클래스명이 팝업이에요. 팝업. 자, 안쪽에 있는 게 배너예요. 배너 박스. 그렇죠? 자, 지금 이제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자, 이 상태에서 요거를 조금 이제, 또 조금 좀 손을 좀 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다가, 자, 우선 이제 포지션, 자, 이제 fixed. 자, fixed는 이제 그 고정을 시킨다는 거죠. 네, 위치를 이제 고정시킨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위치를, 자, 이제 어떻게 이제 고정을 시키냐면, 자, 이제 left하고 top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00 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이렇게 이제 00은, 자, 이제 바깥쪽 지금 팝업이에요. 바깥쪽. 네, 바깥쪽 박스. 네, 너비를 지정을, 뭐 예를 들면은 이제 너비를 한 400짜리, 높이도 400짜리 정사각형으로, 자, 이렇게 해서, 자, 이제 00은 이제 뭐예요? 자, 새로 고침 해보시면은, 자, 이제 빨간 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빨간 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요 이제 검정색 박스, 이 빨간색도 조금 뭘 해놔야겠네요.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 요거를 그대로 복사해 갖고, 사실 이제 바로 그냥 작성을 해서 나가면 되는데, 이제 CSS가 좀 약하신 분들을 위해서 단계적으로 좀 설명을 좀 이해시키면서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depth를 스텝을 밟으면서 지금 진행을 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혼자 작업하는 거면은 그냥 아예 그냥 쭉 밀고 나갈 텐데, <laughs> 네, 그러면 또 이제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도 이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스텝을 밟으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좀 작게 안쪽 박스는 좀 작게 만들어 놨고요. 자, 글자는 뭐 신경 쓰지 마세요. 그 글자가 좀 신경 쓰일 수 있으니까 이제 벗어나는 거 안 보이게끔 처리하려면, 자, overflow 이제 히든 주면 되죠. 자, 바깥 요 빨간 박스를 벗어나는 글자들을 히든 감춰놓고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놓고, 자, 그러면 요 이제 빨간 박스가 이제 왔다 갔다 이제 위치를 요 이제 left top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뭐 한 20픽셀. 자, left에서 자, 00이 00 좌표가 00이 여기에요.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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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그죠? 네, 브라우저의 맨 왼쪽 상단 여기가 이제 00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20픽셀 정도 이제 이동을 한다라고 하면은 요 빨간색 박스가 뭐 이제 약간 한 100픽셀씩 이동을 하면은 여기에 요렇게 그려지겠네요. 그쵸? 요렇게. 그러니까 요 이제 꼭지점이, 여기가 이제 00이잖아요. 저 여기서 이렇게 이제 100 이동하는 거고, 또 이제 밑으로도 이렇게 이제 100 이동을 하는 거고, 그러면은 이 정도에서 이렇게 이제 그려지는 거죠. 빨간색 박스가 한 100픽셀 이동을 시키고 100픽셀 자 이동을 시키면은, 그죠? left하고 top. 자, 이동을 좀 시키면은, 그죠? 이 정도 이렇게 이제 이동을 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바깥쪽 박스도, 얘도 바깥쪽 박스도 자, 100픽셀 정도 이제 이동을 시키고, 자, 위에서도 100픽셀 정도 이동을 시키고, 얘는 이제 조금만 이동을 시킬까요? 50, 50. 안쪽 박스는 조금만 이동을 시키고, 자, 바깥쪽 박스는 한 100픽셀씩 자, 이동을 시키고, 자, 그럼 이제 이렇게 되네요. 그죠? 아, 요거를 요 이제 안쪽에 들어오게끔 하려면은 얘를 한 조금, 얘를 더 많이 이동을 시켜야겠네요. 그죠? 150픽셀씩. 자, 요 빨간색 박스를 이동을 시키면은, 자, 이렇게 이제 안쪽에 들어오는 거죠. 이렇게 지금 안쪽에 들어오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우리가 이제 이 바깥쪽 박스에다가 좀 색깔을 넣어보죠. 색깔을, 자, 바깥쪽 박스에다가 백그라운드 컬러를 자, 검정색을 이렇게 넣어 볼게요. 검정색. 자, 이제 새로 고침을 하면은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바깥쪽 박스에다 검정색을 넣은 거예요. 자, 안쪽 박스는, 자, 안쪽 박스에다가도 색깔을 자, 넣어 볼 건데, 자, 안쪽 박스에다가는 자, 색깔을 화이트를, 하얀색을 넣어 볼게요. 자, 새로 고침을 하면은 자, 이렇게 이제 보여지는 거죠. 자, 여기까지는 이해되죠? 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자, 우리 이제 문제를 하나 이제 발생을 시켜 볼게요. 자, 이제 어떤 이제 문제를 이제 발생시켜 보려고 하냐면, 자, 이 바깥쪽 박스 있죠? 바깥쪽 박스. 이 바깥쪽 박스에다가 팝업이죠, 이름이. 이 바깥쪽 박스에다가 우리 이제 투명도를 좀 설정을 해 볼게요. 투명도. 그러니까 좀 이제 이거 이제 100% 검정색으로 지금 칠해놨기 때문에 완전 지금 검정색이잖아요. 근데 요거에다가 그 투명도를 설정해서 좀 약간 연하게, 약간 이제 연하게 이제 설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어떤 그 문제가 나타나는지 그걸 좀 보시라는 거예요. 자, 이제 투명도 설정을, 자, 여기 이제 바깥쪽 박스가 되는 거죠. 이 바깥쪽 박스에다가 자, 우리가 자, opacity, 자, 이제 0.5 정도를 줄게요. 딱 중간 정도의 어떤 연하게 어떤 설정을 해서 자, 새로 좀 해볼게요. 자, 어떻습니까? 지금 이제 어떤 문제가 발생을 했어요? 자, 이 바깥쪽 박스에다가 우리가 이제 투명도를 0.5 정도로 줬는데, 이 바깥쪽 박스가 그 바깥쪽 박스 안쪽에 있는 요 빨강색 박스, 그쵸? 여기 이제 클래스명은 이제 배너가 되는 거죠. 얘도 같이 뭐예요? 요렇게 그 연하게 처리가 되면서 어때요? 그 뒤에 있는 요 뭐 cookie name 요런 게 요렇게 좀 보이고 있다는 거죠. 네. 우리가 이제 의도한 거는 뭐예요? 우리가 이제 의도한 거는 요 바깥쪽 박스의 투명도를 좀 연하게 적용을 했을 때 우리가 이제 의도한 거는 뭐예요? 그냥 요 바깥쪽 요 테두리만, 그쵸? 요런 테두리, 요거 이제 그림으로 좀 그려드리면은 요 바깥쪽 여기 그림이 여기 요렇게 이제 요 바깥쪽 박스 요렇게 이제 있으면은 요 이제 안쪽 박스는 요렇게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 안쪽 박스는 네, 요렇게 이제 흐리게 되어지지 않고, 그죠? 100% 하얀색으로 이렇게 지금 배경을 이제 색깔을 줬잖아요. 그러니까 요 바깥쪽 요 테두리만, 응?
이해되죠? 자, 요 테두리만 우리는 연하게 처리가 되는 것을 기대하고 바깥쪽 박스에다가 투명도를 좀 연하게 이제 적용을 했는데, 우리가 어떤 기대했던, 그죠? 우리가 이제 기대했던 거하고는 좀 다르게, 그죠? 요 안쪽에 있는 요 그 배너 이 박스조차도 연하게 처리가 되면서, 그쵸? 요런 그 저 맨 밑에 있는, 맨 뒤쪽에 있는, 그쵸? 예, 그 요렇게 이제 좀 cookie name 요런 것도 지금 글자가 좀 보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의도했던 게 아니에요. 이 안쪽은 연하게 처리가 되지 않고 요렇게 지금 여기 이제 빗살 제가 이렇게 칠한 이 테두리 부분만 좀 연하게 이렇게 좀 적용을 한다고 한 건데, 이게 이제 안쪽까지도, 그죠? 안쪽 박스까지도 이렇게 연하게 처리돼서 저 맨 뒤에 있는 이런 부분이 이제 지금 약간 이제 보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의도했던 결과하고는 다르게 나온다는 거죠. 자, 요걸 다시 이제 컨트롤 Q 주석으로 처리해 놓고, 자, 지금 이제 100%로 할 때는 맨 뒤에 있는, 그죠? 맨 뒤에 있는 이런 어떤 input type 요 박스가 전혀 보이지 않잖아요. 그죠? 요 input 박스가 뭐 보이거나 그런 게 없잖아요. 근데 자, 우리가 이제 이거를 다시 주석을 풀고, 자, 0.9 정도만 줘 볼까요? 자, 새로 고침을 해보면은, 자, 약간 연하게 처리했는데 어찌됐건 요 안쪽에 뭐예요? 저 맨 뒤쪽에 있는 input 박스가 이렇게 이제 보이고 있죠. 응? 우리가 이제 의도했던 건 이 테두리만 좀 연하게 이렇게 좀 이제 하려고 했던 건데, 이 안쪽도 이렇게 연하게 처리가 되면서 맨 뒤쪽에 있는 input 박스가 여기 이렇게 나타나 보인다라는 거예요. 이런 부분. 맨 뒤쪽에 있는 input 박스가 여기 이렇게 나타나 보이잖아요. 아니, 다른 것들도 이렇게 좀 나타나 보이는 거죠. 이쪽에 맨 뒤쪽에 있는 게 연하게 나타나 보이는 거예요. 어찌됐건 우리가 이제 의도했던 거는 이런 테두리, 그쵸? 이런 어떤 테두리 부분만, 네, 이런 부분들만 연하게 좀 보이도록 이제 의도했던 건데, 이 안쪽이 같이 연하게 되어지면서 맨 뒤쪽에 있는 이런 input 박스가, 그쵸? input 요 텍스트 박스가 약간 이제 보이는, 이렇게 이제 보인다는 거죠. 자, 이거를 이제 보통은 이제 그 실무에서는 0.5나 이제 0.7 정도로 이렇게 이제 준다고 보시면 돼요. 네. 0.9를 적용하는 경우는 저는 거의 못 봤고, 네. 어찌됐건 이걸 더 줄이면은 이제 더 이상하게 보이는 거죠. <laughs> 그쵸? 더 이게 더 선명하게 자, input 박스가 보이니까 어찌됐건, 야, 이거 이 상태로 뭔가 작업하기에는 좀 그렇죠.
자, 그럼 이제 여기서 드디어 우리가 어떤 이제 그 가상 선택자, 뭐 가상 요소, 자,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는데, 자, 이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게 이제 굉장히 어려울 수 있어요. 네, 개념적으로는 좀 어렵게 이제 느껴질 수가 있는데, 그건 이제 어렵게 그 설명을 하고 또 어렵게 설명을 들어서 그래요. <laughs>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가상이라는 게 뭐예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그 어떤 그 요소나 이런 어떤 태그를 작성해서 뭐예요? 그쵸? 이 페이지 작업할 때 우리가 이렇게 직접적으로 어떤 뭐 이런 어떤 박스 하나 만들려면 div 박스 이렇게 태그 만들고 클래스명 적어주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뭐예요? 이런 부분 또 이제 CSS 작성해서 이렇게 뭐 만들어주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뭔가 디자인적으로 여기다가 뭔가를 더 꾸미고 싶어요. 디자인적으로 뭔가를 만들어서 예를 들면은 요 이제 박스를 뭐 박스든 뭐 이제 이미지를 이렇게 앞에다가 이렇게 뭔가 이미지를 나타나게끔 하고 싶다든지, 또는 글자를 나타나게 하고 싶다든지, 아니면 뭔가 또 이런 박스를 하나 또 만들고 싶다든지, 어찌됐건 뭔가 또 새로운, 그쵸? 이런 어떤 새로운, 네, 어떤 새로운 것을 내가 좀 디자인적으로 넣고자 하는 거예요. 뭐 이미지가 됐든 글자가 됐든 뭐 이런 어떤 뭐 박스가 또 됐든 뭔가 새로운 것을 넣고자 하는데, 응? 뭔가 직접적으로 또 태그를 작성하고 뭐 이제 그렇게 넣는 게 아니라 뭐예요? 그냥 지금 있는 상태에서 뭐 예를 들면 이런 어떤 박스를 하나 더 만들어서 이제 넣고자 하면은 특별히 뭐예요? 태그나 이런 것들을 더 추가해서 작성하지 않고도 뭐예요? 가상으로 마치 직접적으로 태그를 이렇게 그 코딩해서 작성해 넣은 것처럼 가상으로 그렇게 이런 어떤 뭐예요? 예를 들면 쉽게 설명드리면 이런 div 박스를 가상으로 하나 만들어서 여기다 이렇게 배치시킬 수가 있어요. 이미지도 우리 뭐 이미지 태그를 쓴다든지 해야 되잖아요. 이미지 하나를 집어넣으려면. 그렇잖아요. 근데 이미지 태그를 쓰지 않고도 가상으로 뭐예요? 여기다 뭔가 이미지를 넣을 수가 있어요. 신기하죠? <laughs> 아는 사람들은 다 알지만 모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야, 뭔가 태그나 이런 것들 직접적으로 작성하지 않고도 뭐예요? 가상으로 뭔가 이미지도 넣고 글자도 넣고 이런 어떤 박스도 만들어서 넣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것도 내가 어떤 특정 요소, 예를 들면은 특정 요소, 만약 예를 들면 요 박스 있죠. 요 박스, 요 바깥쪽 박스, 요 바깥쪽 박스에 내가 앞쪽에다가 넣고 싶으면 앞쪽에다가도, 그러니까 뭐 이미지나 이런 것들을 앞쪽에다 넣고 싶어요. 요런 박스가 됐든 그럼 앞쪽에 넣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요 그 박스의 뒤쪽에다가, 그러니까 요 박스가 이제 요 요소, 요 div 박스 요소가 생성되고 나서 뒤쪽에다가 뭔가 이미지나 글자나 어떤 박스를 내가 또 이렇게 만들어서 넣고 싶어요. 여기다가. 그럼 또 이 뒤쪽에다가도 넣어줄 수가 있고, 앞쪽에다 넣어줄 수도 있고, 내가 어떤 특정 요소에 앞이나 뒤에 넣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지도 넣을 수 있고 글자도 넣을 수 있고, 이런 어떤 뭐 박스도 넣을 수 있고, 직접적으로 뭐예요? 내가 태그를 작성해서 뭐 그래 이미지를 넣으려면 이미지 태그를 작성해야 되고 뭐 div 박스 하나를 넣으려면 또 div를 만들어서 넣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태그를 작성할 필요가 없다라니까요. 뭔가 디자인적인 여기에다가 뭔가 디자인적인 어떤 뭔가를 꾸며서 넣고자 하는데 뭐 쉽게 말하면 아무 의미 없는 태그를 가상으로 만들어서 생성을 시키는 거예요. 직접적으로 뭐예요? 태그를 작성하지 않고 가상으로 마치 태그를 삽입해서 넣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주 유용한 기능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굉장히 뭐예요? 많이 사용되는 CSS 그런 어떤 기법 중에 하나예요. 가상 클래스, 뭐 가상 요소, 네, 그 가상 선택자, 네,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직도 뭐 용어가 와닿진 않죠. 근데 와닿진 않은데 그냥 그것만 우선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가상이라는 말은 가짜로 실질적으로 뭐예요? 내가 태그를 작성해서 뭔가 삽입하는 게 아니라 가상으로 내가 삽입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어떤 특정 element 요소를 내가 딱 찍어서 그거의 앞에다가 넣을 수도 있고 그거의 뒤에다가도 넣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지가 됐든 텍스트가 됐든 박스가 됐든 내가 딱 그 찍은 내가 그 요 지금 바깥쪽 그 요 박스에 앞쪽에다가 뭐 이미지를 넣고 싶다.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이 버튼이잖아요. 이 버튼의 앞에다가 내가 뭔가를 넣고 싶다. 이미지를 넣고 싶다. 그럼 이 버튼, 이 element 요소의 앞에다가 넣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요거를 콕 찍어서 또 뒤쪽에다 넣고 싶으면 이 뒤쪽에다 넣을 수 있고 이미지가 됐든 글자가 됐든 박스가 됐든 뭐든지 넣을 수 있어요. 그거 참 신기하죠. 네, 가상으로, 가짜로 마치 있는 것처럼 이렇게 우리 뭔가를 디자인적으로 꾸미기 위해서 어떤 그 태그를 마치 직접 작성한 것처럼, 근데 직접 작성한 건 아니고 뭐예요? 이런 식으로 뭐예요? 가상으로 어떤 그런 어떤 요소, 그 다음에 어떤 가상 선택자 등을 사용해서 이렇게 이제 삽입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강의는 우선은 이제 이 부분, 네, 예제를 만드는 강의는 여기서 좀 이제 일단락을 좀 짓고요. 강의는 이제 끝난 게 아니에요. 끝난 게 아니고 이제 이 부분 이렇게 이제 여기 이제 투명도를 설정했을 때 이제 뒤에 input box가 이렇게 나타나 보이는, 자, 이런 걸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가상 요소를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가상 요소를 사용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요 지금 예제 만드는 거는 잠깐 강의를 멈추고 요 이어지는 그 다음 강의에서는 우리는 좀 가상 클래스, 가상 요소, 되게 이제 CSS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되어지는 어떤 이제 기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상 요소, 가상 클래스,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이제 간략히 그런 어떤 사용법이나 또 그런 것들을 사용해서 이제 뭐 예제, 어떤 것들을 이제 만들 수 있는지 그런 예제를 좀 다루도록 하고, 그런 것을 좀 다루고 나서 다시 일로 돌아와서 자, 여기서부터 또 강의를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가상 클래스나 이제 가상 요소에 대해서 좀 잘 알고 있다, 나는 알고 있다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그 강의 목차 보시고 가상 클래스, 가상 요소 이렇게 제가 이제 몇 강, 요 다음 강의부터 이제 좀 이렇게 좀 진행을 하려고 하니까요. 그 강의는 이렇게 건너뛰고 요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가상 클래스나 가상 요소에 대해서 내가 좀 잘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요 다음 강의에서 제가 이제 별도의 파일로 만들어서 가상 클래스, 가상 요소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니까 그 강의를 그대로 보시고 그 다음에 요 예제 다시 이제 여기서부터 요 예제는 다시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